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와!
Tico the Samoyed.
티코 신났어요. 와, 복층이에요.
여기 그릴도 안에 있어요.
티코 계단 올라갈 수 있나?
티코, 이리 와. 이리 와.
여기로! 야, 바보야.
아, 이리 와. 이리 와.
오!
걸려.
올라가는데? 좋다.
아, 밖에 테라스 있고. 침대 두 개네?
아, 까비.
아, 왜? 왜?
언니 자는 거 방해하고 싶었는데. 쌕쌕거려. 신났네. 아, 지금 내려가.
엉덩이. 뭐야? 야, 나 따라해.
언니. 너도 신났지?
밖에도 엄청 넓어요.
티코 뛰어가!
가릇!
그 주인의 그게 정말 못 말린다고.
술, 술, 술,
예. 예.
티코.
어? 저거 저기도 있어.
왜?
이거 저거잖아.
아, 딴 거야.
똑같지? <laughs> 해탄.
뭐야? 응.
<laughs> 방금 되게 바보 같았어.
첫 수영.
기대가 됩니다.
엄청 못할 듯. <laughs> 좋아. 오줌이야?
저도 오줌 잘 가렸어요.
와! 너무 착하네. 착한 갱얼징. 일로 와봐.
딱인데?
아, 귀여워. 윌리. 윌리 뭐해? 티코! 그냥 불렀어. 왜 이래?
뉴진스의 하이퍼예요.
내가 일로 간다면?
헉? 과연?
거기 없어.
이리 오면 되지.
따라가는, 오! 용감한데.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왜? 엣지 있네. 귀여워.
뭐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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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가? 이제 <laughs> 왜 이렇게 쪽벌이야? 이렇게 엎드려 있어, 너.
나?
아니, 너 얘.
아.
다이어트에 성공한
요자들. 둘이서 풀빌라.
아이씨. 티코. 저희 강아지 첫 수영입니다.
티코 잘할 수 있지?
몰라? 어이구. 어이구, 예뻐. 들어갈까, 티코?
들어가나요?
옳지. 옳지.
오, 뭔가 잘할 것 같은데?
옳지. 굳었는데?
바보 같아.
이게 뭐야? 굳었어. 옳지.
오. 오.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잘하네.
오. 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가만히 있네?
편해 보이는데? 망구씨 들어오세요.
좋네.
어머.
와, 잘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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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우와! 우와! 놀랬어, 애기. 야, 이게 뭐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 와, 왜 이렇게 빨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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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하찮아.
우리 어때?
짜증나요.
왜 계속 여기 오게?
여러분들은 바보들의 물놀이를 보고 계십니다. 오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와! 티코 멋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와, 이리 와, 와. 이리 와. 와! 멋있어, 티코 멋있어. 이제 씻으러 갈까? 아유, 털 말리기 힘들겠다. 와, 장난 아니겠다. 말 잘 듣네.
손! 손!
오!
여러분, 언니가 꿀팁 알려준대요.
돌돌이 없을 때.
우와. 저 뒤쪽 좀 떼줄래요?
알아서 한다.
어때? 너 지금 뽀송뽀송하잖아.
왕! 왜 그래? 짖으려면 저기 가서 짖어.